봐봐. 오른쪽 그림에서 점 I는 삼각형 ABC의 내심이래. 그리고 둘레를 알려줬고 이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 그치? 그랬을 때 내접원의 반지름 길이도 구해보고 그리고 여기 BE의 길이도 한번 구해보라고 했어. 자, 그럼 선생님이 여기 원에 외접하고 있는 접선이잖아. 그래서 내접원에서 여기 접점, 외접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 그어주면 항상 직각이 되면서 얘네가 반지름 R이라고 한번 해볼게. 자, 삼각형을 넓이를 구할 때 이런 공식이 있어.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둘레. 요렇게. 자, 그거가 삼각형 넓이 구할 땐 사실 이렇게도 구할 수 있지만 그냥 여기가 직각이어서 여기 밑변, 여기 높이로 해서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도 되겠지. 자, 그러면 여기서 얘네를 다 더한 거가 24가 될 거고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r, 선생님 자리만 좀 바꿔본 거야. 그리고 이렇게 2분의 1 곱하기 86에 48 이렇게 되니까 2분의 1은 똑같고, 그치? 24에다가 2를 곱해야 48이 되겠구나. 그래서 반지름 R은 2cm라고 나오겠다. 그치? 그 다음에 2번은 요 길이를 한번 구해보라는 게 문제네. 자, 이 길이를 선생님이 x라고 한번 해보자. 선생님이 얘를 이렇게 연결을 해주잖아. 그러면 직각삼각형 두 개면서 요 선분의 이 빗변의 길이는 공통이야. 그리고 반지름 길이가 서로 같으니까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직각이고 빗변 같고 한 변의 길이 같아서 RHS 합동이 되는 거다. 그럼 합동이니까 얘가 X면 여기도 X가 되겠다. 그치? 이만큼도 X. 자, 여기는 그럼 8-X인데 이 길이랑 요 길이가 같으니까 요 길이도 8-X라고 되겠구나. 자, 이 길이는 10에서 X를 빼준 거지, 이 길이. 그럼 요 길이도 10-X가 되겠지, 그치? 그러면 요 길이랑 여기를 더하면 6이라고 될 테니까 자, 2번은 8-x랑 10-x를 더해서 6 이렇게 한번 써보고 두 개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18이 6이 될 테니까 x는 6cm 이렇게 되겠다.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